대통령이 조지아 배터리 공장 사태와 관련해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Is it straining the relationship with Korea at all?
No, we have a great relationship with South Korea. Really good relationship. We just made a trade deal.
이 사태로 한미 관계가 긴장된 상황으로 갈 것 같냐는 질문을 받자 한미 관계는 매우 좋게 유지되고 있다면서 미국으로 한국의 인력을 불러들이겠다는 뜻도 처음 밝혔는데요. 미국 인력 훈련을 위해선 한국과의 교류가 필요하다는 건데 다만 미국 내에서도 이번 단속은 너무 잔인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워싱턴 김재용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SNS에 미국 이민법을 존중하라는 말로 공식 입장문을 시작했습니다. 필요한 기술 인력은 합법적으로 빠르게 들여올 수 있게 하겠다며 그 대가로 미국 노동자들을 고용하고 훈련시키라고 요구했습니다. 배터리, 조선 등의 해외 전문 인력이 탈 없이 일하고 싶으면 미국 노동자들에게 전문 지식을 이전하라는 겁니다.
If you don't have people in this country right now that know about batteries, maybe we should help them along and let some people come in and train our people.
그는 폭력적인 이번 단속 사태를 흥미로운 상황이라 표현하며 문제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It's a very interesting situation that took place in Georgia. At the same time, ICE was doing right because they were here illegally.
이름부터가 차가운 아이스, 이민세관 단속국 출신 국경안보 책임자도 대규모 단속을 더 많이 보게 될 거라며 엄포를 놨습니다.
The short answer is yes. We're going to do more worksite enforcement operations because, number one, it's a crime to enter this country illegally. Number
트럼프의 말을 해석하면 H-1B 같은 전문직 비자 문제가 조속히 해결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같은 FTA를 맺고도 캐나다, 싱가포르, 호주 등과 달리 한국은 별도의 전문직 비자 할당을 인정받지 못한 명백한 차별부터 해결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반인권적인 야만적 단속을 질타하는 목소리는 미국에서도 터져나왔습니다. 한 경제학과 교수는 SNS에 올린 글에서 쇠사슬로 한국인을 묶어 체포하는 장면을 보여주며 만약 한국이 수백 명의 미국인을 쇠사슬로 묶었으면 미국인들은 전쟁을 얘기했을 거라며 동맹을 이렇게 취급하는 건 창피한 일이라고 직격했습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이 곧 워싱턴에 옵니다. 철통 동맹, 그것도 천문학적인 투자금을 받는 미국에게 요구하고 또 설득해야 할 사항이 산적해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재용입니다.